이재명이 산불 현장을 갔대요. 그러면서 평생 세금 내셨다. 당당하게 요구하라. 이러면서 지금 집 다 타들어가고 지금 완전히 엉망된 사람들 찾아가지고 지금 뭘 해주겠다면서. 그래서 일부 이재명 중에서는 왜 이제 왔어? 지금 와서 도와주면 뭐해? 이런 어떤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하나 받았는데 요거 한번 보시죠. 이재명이 산불 피해 입은 현장을 갔는데 여기에 주민이 한 사람이 이재명이 항의하는 모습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나타나죠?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볼까요? 팍 던지고 이게 뭐야? 이래가지고 저 사람을 격리시킵니다. 경호원들이. 다시 한번 볼까요? 항의합니다. 이게 뭐야 도대체? <laughs> 그러니까 지금 아니 산불 나가지고 자기 집 다 타버리고 지금 완전히 집안 가산이 다 완전히 엉망돼 버렸는데 저기 가서 있지 않습니까? 뭐 잠바 하나 입고 다니면서 아 고생하십니다. 그동안 세금 많이 내셨으니까 지원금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런 게 도움이 되는 소리입니까 저게? 예? 사실은요, 우리도 앞으로 좀 그 문화를 바꿀 필요가 있는데, 그 대형 사건 사고가 난 현장에는 고위직, 뭐 정무직, 뭐 행정직 할 것 없이 고위직 공무원들 안 가는 게 좋아요. 그게 도와주는 거라니까요. 괜히 고위직들이 가면은 의전 때문에 그 현장 수습하고 있는 119 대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일을 못해요. 일을. 좀 저는 촌스러운 짓 좀 하지 말자고요, 앞으로. 왜 무슨 사고 나면 그 장관이 왜 거기 왜 가야 됩니까? 어? 현장에 있는 실무자들이 그 사건을 수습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장관이 출동하고 이재명이 출동하고 도와줄 수 있습니까? 산불 다 끌 수 있냐고, 이재명이. 이재명이 소방수요, 뭐요? 혼자서 불 다 끌 수 있어, 산불. 가서 폰만, 똥폰만 잡는 거잖아, 결국은. 내 여기 왔다고. 야, 국회 출입 기자들 사진 좀 찍어라. 내 여기 왔다고. 사진 찍는 거 아니, 그게. 저는 좀 촌스러운 짓을 하지 말자고, 좀 앞으로는. 실무진들이 사태를 수습할 수 있는 공간을 줘야지, 공간을. 왜 정무직이나 행정직, 고위직들이 왜 현장에 왜 가냐고, 거기 가서. 그게 무슨 도움이 되는데? 도움 전혀 안 됩니다, 저거. 그러면서 주민들한테 봉변이나 당하고 말이죠. 그러면서 박찬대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국민을 볼모로 한 민주당의 조건부 민생지원. 산불 피해 지원하겠다. 마은혁 임명 플러스 윤석열 대통령 파면하라. 이 박찬대 이자도 이게 정신 나간 자예요, 이거. 응?
그럼 만약 임명 안 하면 그러면 저 재난지원금 뭐 그거 안 해줄 거야? 추경 안 해줄 거야? 오로지 지들 당리 당략 그것만 생각하고 국민들 안중에도 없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이 국회 다수당을 점하고 있으니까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절단 나는 거죠. 국민들이 지금 머리에 지진 났습니다. 지진. 이런 의회주의자들의 폭주, 이런 의회주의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고민할 수 있는 것은 87년 헌법체제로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도 없애버리면서 의회 권력을 존중해 줬더니 35년 만에 완전히 의회 악당들이 나타나가지고 대한민국 의회를 망쳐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대로의 대한민국 국회는 안 됩니다. 앞으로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앞으로. 헌법을 개정해서라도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이 다시 나와야 될지도 몰라요. 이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거의 3류도 안 되는 이따위 수준의 국회를 할 것 같으면 대통령이 그냥 국회 해산해버리는 그 권한이 다시 필요할지도 모른다니까요. 삼권 분립 원칙을 세워서. 지금 보면 민주당에서 정성호 의원같이 이렇게 좀 정치한 지 오래된 사람은 벌써 눈치 딱 채고 2심이 이재명 2심 무죄로 나오니까 굽신굽신합니다. 무슨 소리냐? 아, 법관들이 양심이 있습니다. 당내 뭐 저 어디 보이지 않는 손에서 뭐 아닙니다. 법관들이 양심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 나와요. 그러니까 정성호는 뭔가 좀 노련한 거죠. 근데 여전히 민주당 의원 대부분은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헌재 재판관 실명까지 거론하면서 대놓고 그냥, 응? 여기 보면은 비공개 최고회의에서 나온 멘트인데 여기 보면은 강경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비공개 의원총회에서 서영교 의원이 정형식, 조한창, 김복형 재판관은 실명을 짚어서 몰아붙여야 한다. 정형식 재판관은 윤석열 대통령, 김복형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명했고 조한창은 국민의힘 추천 몫이다. 그랬더니 국회 탄핵소추단장인 정청래가 헌법재판관 실명 공개해서 비판하는 건 자제해야 된다. 우리가 실익을 얻을 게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지 여전히. 자.